벚꽃 구경도 하고 그러십시오. 누군가가 누구에게 질문을 했답니다. 영어로 질문을 했는데요. Are you a Christian? 그렇게 질문을 했대요. 영어 모르셔도 대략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Are you a Christian? 질문했더니 Yes! 그렇게 대답을 하더래요. 그래서 다시 한번 질문을 했습니다. Are you a real Christian? 대답이 없어요. 예. Are you a real Christian? 정말로 크리스찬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더니 대답을 못하더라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 시간 여러분에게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들으시고 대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멘. 예. 다시 여쭙겠습니다. 여러분은 거듭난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멘. 예. 설교할 필요 없겠네요, 오늘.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은 어때요? 여러분들은 거듭난 그리스도인입니까? 예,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었고 유대인의 관원, 공회의 관원이었다라고 말씀되고 있죠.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오늘 우리로 말하면 국회와 같은 그런 조직이 있습니다. 70여 명이 산헤드린 의원인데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니고데모라는 거고요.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또 니고데모는 랍비라고 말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니고데모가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왜 한밤중에 예수님 찾아왔을까요? 아마도 다른 사람들의 눈에 띄기를 원치 않았던 것 같죠. 예수님께서 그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는 겁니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구경할 수도 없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거듭난다는 것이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지 않아서 그럼 사람이 어머니 모태에 들어가서 다시 나와야 거듭나는 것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고 말씀하시면서 다시 한번 거듭나야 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후로 보면 니고데모의 삶이 변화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바리새인들이 공회에서 예수님을 정죄할 때에 니고데모는 불가하다고 반박하면서 예수님의 편에 섭니다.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니고데모가 저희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판결하느냐. 예수님을 정죄하려고 할 때에 예수님의 말도 들어보지 않고 정죄할 수는 없다고 예수님의 편에 섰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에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가지고 와서 장사했습니다. 그때 성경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일찍 예수께 밤에 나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근쯤 가지고 온지라. 예수님을 장사하기 위해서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도와서 예수님을 장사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밤중에 사람들의 이목을 피해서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고데모가 드러나지 않는 예수님의 제자였었다는 사실을 보게 되고, 마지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하게 될 때 니고데모의 모습을 보면 그가 거듭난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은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것을 두루 갖춘 사람이었다고 보여집니다. 그는 사람들의 평가에 의하면 괜찮은 사람이었고 존경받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많은 선한 영향력을 베풀었을 뿐만 아니라 또 백성들을 가르치는 랍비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갔다고 하는 것은 그에게 무언가 부족한 것이 있었고 무언가 공허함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여겨지는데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이고 그는 예수님을 통해서 거듭난 사람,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되어졌다고 믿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통해서 거듭난 것처럼 우리도 거듭나야 한다고 믿습니다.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 위로부터 난다 혹은 다시 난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최소한 두 번은 태어난다, 나야 된다고 믿는데요. 한 번은 부모님께로부터 태어났습니다. 여기 있는 우리 모두는 부모님으로부터 태어나서 이 세상에 왔고 부모님의 은혜 가운데 성장해 왔습니다. 또 한 번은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버지 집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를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집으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겠다고 또 영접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거듭나야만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말씀했는데요. 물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세례를 받은 것처럼 회개의 세례를 물이라고 말씀하셨고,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것은 성령 세례를 통해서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어느 누구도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고 하신 말씀처럼 성령 세례를 통해서 거듭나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평생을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하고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면 그것처럼 불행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만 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삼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릴 수 있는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거듭나지 아니하면, 거듭나지 못하면 멸망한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됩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지옥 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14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민수기에 있는 내용을 아셔야 확실히 그 내용을 알 수 있는데요. 민수기 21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가다가 에돔을 통과하지 못하고 돌아서 가게 되어진 그러한 때가 있었습니다.
먼 길을 가고 있는데 또 돌아가야 한다는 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볼이 나왔고요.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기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진노했고 그래서 불뱀을 보내셨고 많은 사람들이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백성들이 모세에게 내가 하나님과 모세 당신을 원망한 것이 잘못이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기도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던 일이 있습니다. 그때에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올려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고? 이곳에는 식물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박한 식물을 싫어하노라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했다는 겁니다. 날마다 내려주시는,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만나를 광야에서 먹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만나를 먹게 되었을 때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했고 처음으로 먹어보는 만나를 먹으면서 꿀송이 같다고 그들이 고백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박한 식물을 싫어하노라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했을 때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서 그들을 물게 하셨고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해할 만은 합니다. 만나를 40년 동안 먹었다는 사실입니다. 어제도 만나 먹고 오늘도 만나 먹고 내일도 만나 먹고 그리고 또 만나를 먹는다면 우리도 불평할 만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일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했던 그들이 뒤늦게 회개하고 생명의 구원을 요청했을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구리뱀을 만들라고 했습니다. 놋뱀을 만들라고 하셨고 놋뱀을 만들어서 높은 장대에 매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쳐다보라고 하셨습니다. 죽어가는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고 있는 백성들에게 장대에 매달은 구리뱀을 쳐다보라고 했을 때 어쩌면 불뱀에 물려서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불뱀은 아주 지겨운 것이 될 수도 있었지만 그것을 바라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말합니다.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예. 엉뚱한 일인 것 같지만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고 그것을 바라볼 때 주님은 다시 살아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 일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서 다시 요한복음 3장 14절 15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던 사람들이 장대에 달린 놋뱀을 바라볼 때 살아났던 것처럼 우리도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는 영생을 얻기 위한 유일한 해결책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2장에 보면 오늘 읽은 말씀의 바로 앞장이지요. 예수님께서 행하신 첫 번째 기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나에서 혼인잔치가 있었는데 잔치 도중에 포도주가 떨어지고 만 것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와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을 이야기하지만 예수님은 아직 내 때가 되지 않았다고 말씀했지만 하인들을 시켜서 항아리에 물을 채우도록 했고 그 물을 다시 떠서 피로 현장에 가져다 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그것도 가장 맛있는 포도주가 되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기적은 예수님께서 초월자이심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예수님께서 물질의 질을 초월하시는 그리스도이심을 우리에게 증거해주는 사건입니다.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된 것처럼 우리도 변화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거듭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오래 다녔다고 해서 거듭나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헌금을 하였다고 해서 거듭나는 것도 아닙니다. 수고로운 봉사를 했다고 거듭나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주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거듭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나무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우리가 거듭날 수 있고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는 새로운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거듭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존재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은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외우실 수 있으면 다 같이 외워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믿음으로 거듭나고 믿음으로 영생을 얻습니다. 거듭남의 은혜와 영생을 얻는 은혜가 오늘 세례받는 분들과 또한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